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강하게 상승하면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비만 치료제 관련주 일라이릴리 일봉 차트를 보면 무려 올해만 37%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비만 치료제 노보노디스크도 33% 상승하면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요. 지금 보게 되면 미국 시장은 AI를 바탕으로 한 기술주, 비만 치료제를 바탕으로 한 바이오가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죠. 이건 금리 상황과 맞닥뜨려 있고 또 미국 정치 상황과도 맞닥뜨려 있습니다. 이 부분 짧게 짚어보고 갈게요. 보게 되면 금리가 이제는 상승을 하다가 금리를 하락시키는 기로 접어들지요. 금리가 인하되고 금리가 낮을 때는 대표적인 성장주인 기술주 바이오가 상승을 하죠. 그래서 금리 인하기를 보고 기술주 바이오가 상승을 하는 측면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 미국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민주당이 접근을 하면 성장주인 기술주 바이오가 상승을 하고요. 반대로 공화당이 집권을 하면 가치주인 에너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연말에 만약에 트럼프가 집권을 하면 엑슨모빌이라든가 에너지주에 매수 관심을 가져야 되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런 흐름들이 있다. 머리에 남겨놓으시고 시장을 바라볼 때 참고를 하시고요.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명확한 게 보수가 집권하면 무조건 방위산업주 매수해야 되고요. 진보가 집권하면 무조건 경력주 매수해야 됩니다. 지금 방위산업주가 날아가는 이유고요. 그러면 이걸 거꾸로 하면 골병 들지요. 그래서 요렇게 정치에 따라 어떤 것들이 움직이고 금리에 따라 어떤 것들이 움직인다 알아놓으시면 매매하는데 많은 팁이 될 겁니다. 자, 요거 설명을 드리고 다시 돌아가서 비만 치료제들이 왜 강하게 핫할까요? 그건 미국 사회에서 비만 증가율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비만 증가율을 한번 볼게요. 보게 되면 지금 보게 되면 2016년도에서 2035년 미국은 비만 증가율이 절반이 넘어간다는 겁니다. 58%. 영국은 46%. 대신 아시아 시장에서는 아시아는 비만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건 식습관과도 관계가 있죠. 그래서 유럽에서 이렇게 비만이 증가가 되니까 이거 비만 치료제 시장이 돈이 된다는 거죠. 비만 치료제 시장도 비만 인구 증가에 따라 급격하게 시장이 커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지금 커지고 시장이 확대되는 바로 직전에 있기 때문에 주가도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들썩들썩거리면서 미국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미국 시장에서 비만 치료제 비만 치료제는 사실 너무 일찍 개발을 해도 돈이 안 되고요. 지금 개발이 되고 효과가 큰 것들이 시장을 장악을 해가고 있죠. 지금 뭐 개발돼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비만 치료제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가장 먼저 시장을 연 건 로슈입니다. 1999년 승인이 됐고요. 이건 한 5% 정도 체중 효과, 그러니까 큰 효과가 나온 건 아니죠. 그 다음 알버진, 그러다가 뭐 오렉시진, 본격적으로 비만 치료제 시장을 연 건 노보노디스크입니다. 덴마크 기업이죠. 보면 2014년인데 이때는 이제 하루 한 알 먹으면 최대 15% 정도 감량 효과가 눈에 띄게, 앞에는 뭐 한 6%, 5%, 10% 미만인데 확 감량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위고비 같은 경우는 최대 20%까지 감량 효과가 생기니까 이 삭센다가 시장을 점유를 했죠. 여기에 도전장을 낸 게 일라이릴리입니다. 시판이 되는 건 아니지만 허가 신청을 냈는데 효과가 무려 22% 효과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가 시장을 장악할 거다 보고 있고요. 특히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지금 삭센다가 장악을 하고 있죠. 지금 보게 되면 시장 점유율 1위가 삭센다입니다. 2위가 큐시미아고요. 한때 삭센다 처방해주는 병원 어딨냐 이런 거 찾고 이런 돌풍이 불었죠. 그래서 노보노디스크인 삭센다가 시장 점유율 1위, 알보젠이 17%, 그 다음 군소 쭈루룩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글로벌 시장은 일라이릴리하고 노보노가 장악할 거라고 보고 있죠. 이 두 기업 비교를 한번 해보면 노보노디스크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601조입니다. 일라이릴리는 954조고요. 참고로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438조. 야, 제약기업, 바이오 기업들이 삼성전자 2배가 넘어갑니다. 돈이 된다는 거죠, 돈이. 그리고 이런 큰 기업들이 미래에 이제 돈이 될 거라고 보니까 개발하고 있는 이런 기업들 인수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시장 점유를 하는 거죠. 인수가 이루어진다 이런 것들은 곧 큰 시장이 다가온다. 그리고 이제 먹는 시장 치료제 개발을 막 하고 있고요. 이처럼 비만 치료제가 시장을 향후 급속도로 커질 거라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자, 우리나라가 개발이 진행 상황을 설명드리기 전에 바이오 기업들 개발 상황이 어떤 단계로 있는지 알고 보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는 임상 전, 여기에 전임상이라고 합니다. 전임상. 전임상이 한 5년 정도 시간이 걸리고요. 그 다음에 이게 끝났어. 이제 약물이 나오면 1상, 2상, 3상까지 가면 개발이 끝나는데, 항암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 개발까지 5년 더하기 10년에서 15년인데 15년 동안 성공할 확률이 5.1%입니다. 비항암제는 11.9%고요. 확률이 상당히 낮죠. 그래서 1상일 때는 뭐 여기는 효과를 따지는 게 아니고 약품이 안전한지 안 한지 따지니까 60% 이상 성공을 하고요. 그래서 1상에 가면 2상까지 그대로 간다. 대신 2상에서는 이제 효과 검증이라서 확률이 확 떨어지죠. 그래서 2상 결과가 나오기 전에 요때는 한번 매도를 해야 되고, 3상에서도 확률이 떨어지니까 들어갈 때 매수, 나올 때 매도. 3상 성공하게 되면 이거 주가가 날아가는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움직이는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지금 먼저 보게 되면 한미약품이 가장 빠릅니다. 한미약품은 이제 3상 진행입니다. 3상. 3상 진행 신청이 됐고 내년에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는 한미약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영업이익 2023년 영업이익 2200억. 시가총액에 비해서는 좀 낮지만 어쨌든 자본총계가 1조 941억. 부채보다 자본총계가 크고요. 제가 자본총계 영업이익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건 바이오 기업들은 사실 부채가 크고 영업이익이 잘 안 나오는 기업이 많기 때문에 그거 여러분들에게 구별하려고 해놓은 거고요. 보면 대장주는 한미약품입니다. 그래서 안전한 대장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미약품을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나머지는 다 임상이 1상입니다. 이제 1상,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1상에서 2상, 3상 가야지 되는데 이 기간이 10년이죠. 그래서 이제 1상 기업들 있죠. 대신 1상이라도 시장을 하고 있으면 좀 들썩들썩하고, 대원제약 같은 경우는 뭐 올해 11월에 1상이 종료된다. 1상은 성공할 확률이 높다 했죠. 2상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런 기업 관심을 가질 수 있고요. 그래서 한미약품, 대원제약 뭐 기업으로서는 관심을 가질 수 있다. 제약 기업들 중에 뭐 비만 치료제 중에는 제가 봤을 때 한미약품, 대원제약 정도가 뭐 탑픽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 동원ST, 동일제약, 유한약품. 유한약품은 똑같은 걸로 개발했던 기업사 노바틱스가 개발 중단을 했으니까 성공할 확률이 좀 낮다 보게 되고, 일동제약은 적자가 큽니다. 또 부채가 워낙 크죠. 부채도 크고 적자가 크다. 이거 유상증자라든가 이런 게 나올 위험이 있죠. 동아에스틱도 보게 되면 뭐 시가총액에 비해서 뭐라 그럴까요? 뭐 영업이익이 큰 건 아닙니다. 또 2분기에 일상이 시작이 된다. 아직 뭐 일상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굳이 뭐 1번 순위, 2번 순위까지 잡아둔다 하면 동아에스틱 정도까지 뭐 가능하다. 그래서 제약주 중에 비만치료제는 한미약품, 대원제약, 동아에스틱 정도고요. 나머지 일동제약이나 유한약품은 좀 위험, 리스크가 있는 기업이다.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바이오 기업 중에서는 이렇게 볼게요. 바이오플럭스가 여기 보면 바이오 기업들은 다 전임상입니다. 아직 일상이 진행이 안 됐고, 뭐 필러 제조 기업이고, 바이오플럭스는 올해 일상 뭐 올해 할 거다 계획 발표가 돼 있고요. 그래서 바이오 기업들 중에서는 바이오플렉스가 좀 가장 빠른 측면이 있고, 또 시가총액 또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다. 필러니까. 그래서 바이오플렉스가 좀 안전하고, 나머지 기업들 펩트론, 올릭스, 고바이오랩 차트들은 이쁜데 기업적으로 보면 시가총액이 큰데 계속해서 적자지요. 적자가 크게 나오고 개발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2023년 100억대 이상 적자인데 자본총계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300억대, 500억대, 300억대. 이 얘기는 곧 유상증자로 이어질 수 있다. 주가가 출렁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쪽은 항상 리스키하다. 그래서 요런 설명까지 뭐 대신 뭐 바이오 기업들이 대부분 이렇게 되다가 또 한번 움직이면 크게 움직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자, 여러분. 그리고 늘 말하지만 제가 비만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 이렇게 설명드렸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스스로 어떤 기업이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지 스스로 판단을 하고 찾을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것 찾는 팁 하나 드릴게요. 찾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분기보고서, 전자공시 시스템에서 분기보고서, 반기보고서, 사업보고서에서 가서 사업 내용에서 뭐 2번, 6번 어렵지요. 요렇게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제가 하나 찾아볼게요. 자, 한미약품을 기준으로 볼게요. 그러면 전자공시 시스템이라고 칩니다. 전자공시 시스템 쳐서 들어가면 페이지가 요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한미약품 치고 검색 누르면 한미약품 한미약품을 검색을 하게 되면 쭈르륵 나오는데 요중에 분기보고서나 반기보고서를 열고 반기보고서를 열면 여기에 많은 요건들이 있는데 요중에 보면 2번 항 사업 내용이죠. 사업 내용. 사업 내용 중에 실질적으로 제품이 나와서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은 2번 항 주요 제품에 나오고 지금처럼 개발을 하고 있는 것, 임상 단계에 있는 것은 6번입니다. 주요 계약 연구개발 6번 항입니다. 그래서 6번 항을 열어보면 쭉 있는데 뭐 한 중간 하단에 가면 개발하고 있는 항이 나옵니다. 지금 보게 되면 개발하고 있는 항들이 나오죠. 여기죠. 개발 진행, 연구 개발 진행표 요렇게 있어요. 여기에 보면 비만 3상이 들어가 있고 글로벌 한국 요렇게 자세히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인터넷에서 바이오 기업이고 비만 치료제 개발이 된다 그러면 분기, 반기, 사업보고서든 어느 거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를 열고 2번 사업에 관한 내용 중에 6번 항, 6번 항 중에 연구개발 진행 요 부분 쭉 밑에 있죠. 요 부분에서 진짜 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 매매를 할 때는 정말 여러분들 스스로 어떤 기업이 한지 기업 분석이 가능해야 되고요. 또 항상 돈에 움직이는 기업, 큰 기업들, 중소형주들은 돈이 움직이는 기업들이 크게 가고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죠. 지금도 공시를 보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듯이 공시에 대해서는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공시 공부의 시작은 제 유튜브에 보면 공시 분석, 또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 소액, 그 다음 이제 접근, 계좌 접근 상세하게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공부하시면 공시 공부, 또 소액으로도 크게 수익 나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또 기존 회원님들은 제가 올해부터 채널 회원 운영을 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기법들, 공시 어떻게 하는지 강의해드리고 또 종목 공유해드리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채널 회원 가입 클릭을 하시면 되시고요. 자, 요렇게 하고 오늘은 여러분들과 미국 시장에서 비만 치료제가 강하게 가고 있고 우리 시장에 비만 치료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참고적으로 설명을 드렸죠. 매매에 도움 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구독자님들 늘 감사합니다.
저한테 감사합니다 댓글 하나가 사실 힘이 뿡뿡 나니까요. 댓글, 좋아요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누르시고 올해는 저와 함께 부자의 길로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